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발음하기도 힘든 악광박덱을 가져왔는데 이 박격덱이 프로리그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랭크 게임에서도 지금 현재 1tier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기존의 광박덱에는 항상 독마법이 들어갔는데 독마법이 아닌 눈덩이와 바바리안 통으로 순환을 굉장히 빨리 시키는 덱이에요. 자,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작하면은 이제 먼저 내지 말아야 될 카드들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박격포, 미니언 패거리, 악동 요 세 가지 카드는 먼저 안 내주시는 게 좋아요. 상대방 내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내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저도 고갱 갈라주고, 자, 바바리안 통까지 굴려주겠습니다. 자, 상대방이 스펠 체크하는 거, 이게 내가 어떤 덱을 하든 상대방이 스펠을 체크해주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감전이죠. 저 미니언 패거리로 맞고, 여기서 광부가 있었으면 바로 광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광부가 없죠. 아마 광부가 있었으면 게임이 터졌을 겁니다. 뭐 터지진 않더라도 상대방이 굉장히 당황하고 좀 엘릭서 많이 뺐을 거예요. 마법아처? 자, 감전, 토네이도, 마법아처. 미니언 패거리를 잡을 수 있는 카드들이 꽤 있어요 지금. 자, 요거는 맞아주고, 일단 천천히 합니다. 박격포를 굳이 무리해서 깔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박격포를 쓰시는 분들이 이 자주 하시는 실수 중에 하나가 이 박격포를 항상 공격적으로 써야 된다는 그 압박감 때문에 잘 활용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 박격포 절대 먼저 공격으로 안 써도 됩니다. 어차피 이 덱의 핵심은 광부기 때문에 광부랑 미니언 패거리예요. 자, 여기서 프린스만 막아주고, 자, 요런 식으로 내 수비 유닛이 있을 때 박격포 깔아주는 게 훨씬 좋아요. 토네이도 빠지고, 자, 상대방 엘릭서 많이 빠지죠? 많이 빠지죠? 이런 나오죠? 왜냐면은 프린스 5코스트짜리를 제가 악동으로 막고 이제 살아남은 악동이랑 그 박격포를 깐 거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죠. 자, 감전까지 빠졌어요. 자, 지금 엘릭서 차이도 많이 나고, 자, 보시면 미니언 패거리 광부 들어가면 게임 터집니다. 100% 터져요. 왜냐면은 토네이도 빠졌지, 감전 빠졌지, 지금 공중 공격을 할 수 있는 카드들이 다 빠졌다고 생각했지만 마법아처가 있었죠. 하지만 네, 상관없어요. 광부의 어그로가 끌리지 않았더라도 어차피 미니언 패거리를 깔끔하게 제거를 못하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제가 타워를 날릴 수가 있었고, 뭐 타워를 못 날리더라도 거의 뭐 부시기 직전 상황까지 갔을 겁니다. 골렘이네. 야, 이 골렘이 사실 이 박격포 덱의 카운터거든요. 제가 이 박격포 덱을 쓰면서 저 골렘 덱을 한 판도 못 이겼어. 한 판도. 왜냐면은 보통 저 덱은 안 쓰고 이제 골렘의 베드, 토네이도 그렇게 쓰는데 보통 토네이도랑 베드 때문에 게임이 터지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베드가 없어가지고 이 골렘은 할만합니다. 자, 마법아처 나왔죠. 제가 일부러 안 냈어요, 미니언 패거리를. 자, 마법아처만 잡으면은 미니언 패거리로 수비할 수 있거든요. 수비할 필요도 없겠네, 미니언 패거리로. 예, 박격포를 쓰시는데 상대방이 골렘을 쓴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은 일단 골렘 꺼낼 때 반대쪽으로 엘릭서 좀 빼주고, 만약에 엘릭서를 못 뺐다 그럼 무조건 박격포 수비로 이런 식으로 써준 다음에, 상대방의 베이비 드래곤 시선 끌어놓고 미니언 패거리로 정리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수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악동과 미니언 패거리로 수비를 해야 돼요. 근데 일반적으로 골렘 만나면은 상성이 너무 불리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일단 이렇게 되면은 낼패가 많죠. 창고블린, 고갱, 광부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아무거나 꺼내도 됩니다. 일단 창고블린으로 간보는 게 제일 무난하고, 자, 고갱 저도 감전, 일단 상대방 스펠 감전이 있어요. 자, 나도 고갱 나눠주고, 자, 뭐 아직까지는 상대방 카드를 모르기 때문에 자, 광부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부. 토네이도가 있을 수 있어서 항상 요 토네이도에 안 끌리는 위치에 놔주시는 거 습관화하셔야 돼요. 자, 요거 눈덩이까지 굴려주면서 지금 낼 패가 없기 때문에, 그쵸, 낼 게 없어요 지금은. 바바리안 통 굴려줘도 되는데, 자, 일단 눈덩이만 던지면서 상대방이 어떤 카드들이 있는지 좀 살펴봤는데, 자, 호그네. 자, 박격포 바로 깔아줍니다. 제가 박격포를 왜 먼저 공격적으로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호그라이더가 들어오거나 갑자기 뒷골렘 같은 게 뜬금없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박격포 먼저 깔지 말고 내 수비 유닛이 살아서 이제 역공 갈 때 그때 같이 깔아주거나, 아니면 상대방 카드가 확실하게 이제 파악이 된 다음에 그때 깔아주시는 게 좋아요. 고갱 예측? 고갱이 안 나와? <laughs> 잠시만. 고갱 예측해가지고 눈덩이 던졌는데 큰일 났다 이거. 자, 페호그죠. 페호그. 페카호그인데, 자, 이건 일단 박격포를 깔아서 수비하기엔 지금 엘릭서를 제가 너무 낭비를 했어요. 눈덩이까지 예측을 해가지고 지금 위기입니다. 엘릭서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제가 침착하게 잘 수비해야 돼. 이거 박격포 깔면 수비가 안 되거든요. 자, 유닛으로 독마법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 침착하게 창고블린 먼저 놔주고, 그러니까 이 덱 하실 때는 이게 순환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유닛들 하나하나를 좀 침착하게 잘 놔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박격포 수비로 씁니다. 이렇게 호그라이더일 때는 박격포 무조건 수비로 쓰시고 광부로 딜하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이제 보통 광부 미니언 패거리가 핵심인데, 이 상대방 스펠 잘 보다가 이 공중 공격할 수 있는 거 다 빠졌을 때 그냥 미니언 패거리로 게임 끝내버리는 이제 그런 경기들이 생각보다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덱이 광박이라고는 하지만 핵심은 미니언 패거리예요. 미니언 패거리. 박격포는 좀 수비로 쓰시는 게 좋고, 자, 독마법 빠졌으니까 좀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자, 바통 굴려주고 미니언 패거리로 정리. 자, 요런 식으로 감전 빠지고, 자, 이렇게 감전 빠지면은 고행 내주시면 돼요. 요런 식으로. 어렵지가 않죠? 근데 지금 상대방이 이게 3스펠이라, 야, 잠시만. 박격포 수비로 쓰고 눈덩이까지 굴려줘야 돼. 이거는 이게 좀 까다로운 게 상대방이 3스펠 덱이라서 지금 제 덱이 이제 3스펠 덱한테 굉장히 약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스펠에 좀 취약한 그런 카드들이라서, 아, 이거 용광로가 지금 자, 이거 침착하게 좀 길게 봐야 돼요. 이 광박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오버타임까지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 걸리는 덱이에요. 인내심도 필요하고. 자, 독마법 빠지고 청고블린으로 어그로 끌어주면서 눈덩이까지. 자, 감전 빠지고. 야, 이거 근데 3스펠이라서 쉽지가 않아요. 이게 지금 감전, 독, 바통 세 가지라서. 자, 박격포 이번에 공격 타이밍으로 한번 쓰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수비한 유닛이 살아서 갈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악동이랑 같이 박격포 깔아주면 좋고, 자, 눈덩이까지 던져주면서 고갱 잡아주고. 자, 지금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죠. 근데 이게 저 3스펠 덱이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저런 식으로 계속 스펠로 데미지를 넣으면은 제가 광부로 열심히 딜하는 거랑 데미지 차이가 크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힘들다는 거예요. 자, 청고블린까지 놓고, 오케이, 박격포 데미지 들어가죠 지금. 자, 고갱 다시 놔주고. 자, 박격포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상황 좋죠. 자, 요거는 좀 맞더라도 한 대 맞을 것 같아. 두 대 맞니 이거? 아, 요거 두 대 맞으면 좀 아픈데. 자, 제가 확정 스펠이 없어서 이거 무조건 광부로 끝내야 돼요. 자, 예측 당하면은, 오케이, 안 당했어, 안 당했어, 안 당했어. 111. 눈덩이 두 방 또는 광부 두 방. 광부가 한 대만 치면 게임 끝나가지고. 자, 그래도 침착하게 수비 잘 해야 돼요, 끝까지. 그러니까 이 광박의 핵심은 침착함입니다. 침착함. 절대 조급하게 플레이하면은 안 돼요. 그럼 바로 말아먹습니다. 이게 한 번 뚫리면은 그대로 게임이 끝나버리는 덱이라. 자, 광부까지 던지면서 눈덩이까지. 아우, 야야, 이게 고갱이 좀만 더 빨리 나왔어도 밀치면서 끝났는데 천천히 해야 돼요. 진짜 천천히. 그러니까 최소 비긴다는 마인드로 진짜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 자, 끝났죠? 자, 요런 식으로 3스펠이라도 침착하게 플레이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뭐 창고블린, 바통, 그러니까 박격포 먼저 꺼내지 않는 게 중요하고 창고블린 먼저 던져줍니다. 감전 빠졌고 또 감전이야. 왜 이렇게 감전이 많지? 최근에 바바리안 통이 이제 너프를 먹고 나서 이 감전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야, 진짜 이거 뭐냐 이거 스파키인데? 스파키는 이거 뭐 자이언트 고블린이나 또는 자이언트 100% 앞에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박격포 깔아주고, 이래야지 이제 박격포가 스파키까지 딜을 하거든요. 미니언 패거리 던져주고 눈덩이 대기. 아, 얘도 미니언 패거리가 있네. 자, 그래도 상대방이 아까 감전이 빠져가지고 쉽게 수비가 됐어요.
자, 이제 문제는 저 자이언트 스파키를 어떻게 수비를 하고 내가 공격을 가느냐인데 쉽지가 않습니다. 이 박격포 공격으로 잘못 썼다가 자이언트 스파키에 그냥 아작 나면서 3크라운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박격포는 무조건 수비로 쓴다는 마인드로 플레이하고, 아, 이거 정제소까지 있네. 정제소는 반드시 광부로 견제. 오케이, 두 대만? 됐어. 두 대만 쳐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한 대도 못 친 것보단 나아가지고. 야, 이거 너무 빨리 굴렸다. 아, 이거 너무 빨리 굴렸어. 천천히 굴렸어야 되는데. 자, 일단 또 뒤에서 스파키나 자이언트가 나올 거예요. 아, 이거 악동은 근데 좀 아껴두는 게 좋은데 창고블린으로 그냥 짤짤이 하는 게 좀 더 나았거든요. 예, 방금 악동은, 그러니까 악동은 굉장히 수비적으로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 또 앞에 자이언트 나오겠지? 뻔합니다. 뻔해요. 자, 이번 자이언트 상대방이 제 미니언 패거리를 의식하고 있을 거예요. 100% 100% 의식하는데, 자, 눈덩이 대기하겠습니다. 미니언 패거리 나오겠죠? 안 나오고 지금 토네이도 감전. 자, 창고블린? 아우, 야야, 잘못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야야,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다. 눈덩이까지 굴려줘야 돼. 바통까지. 아, 야, 이거 창고블린 한 마리가 살아남을 줄 몰랐는데. 자, 이게 보시면은 그래도 박격포가 지금 스파키를 계속 쳐줘가지고 공격으로 가자. 야, 이거 잘못 났다, 잘못 났다. 잠시만. 야, 망했죠? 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야, 이거 이게 지금, 야, 이거 이럴 때가 아닌데. 이게 지금 여기서 실수를 한다고? 이게 자이언트를 꺼냈기 때문에 해골군대까지 나올 엘릭서가 안 돼서 사실상 이번 광부의 그 정제소 견제는 무조건 성공하는 거였는데, 저걸 만약에 정제소를 지키려고 했다면 박격포에 타워가 두드려 맞았을 거예요. 아, 야, 이거 잠시만. 이거 좀 기다렸다가 눈덩이랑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광부 보내고 눈덩이랑 같이 들어가야 돼. 왜냐면은 해골군대가 있어가지고 100% 그치 나오지. 100% 나와요. 100%. 자, 견제 오케이 성공했고. 자, 이거 잘 막아야 돼. 스파키 나오기 전에. 야야야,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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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아, 야야. 야, 그걸 밀어? 야, 큰일 났는데 이거. 야, 이거 자이언트 하나 더 들어왔다. 기다렸다가 이거 미니언 패거리는 굉장히 신중하게 써야 돼요. 토네이도 빠지고, 토네이도 빠졌으니까 감전 떨어지겠지? 자, 자이언트 빠르게 녹여야 되는데 잘 녹였다, 잘 녹였다. 자, 창고블린 힘내. 나이스. 자, 어쨌든 저도 지금 타워에 피를 거의 안 받은 상황이고 비길 생각으로 하시라고 했어요. 이거는 진짜 무리했다가 지는 거기 때문에 한 땀 한 땀 광부로 딜하면서 비긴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요. 아, 소녀가 한 마리 죽었네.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자, 토네이도까지 빠지고, 토네이도까지 있어가지고 광부를 잘 보내야 돼요. 자, 요거 이제 다시 박격포 깔면서 한번 수비했기 때문에 자이언트가 나와도 딜할 수가 있어요. 자이언트 엘릭서 없구만.
자, 나왔죠? 자, 이러면은 박격포가 타워 치거든요? 한 대만 더 안 되니? 자, 미니언 패거리 괜히 꺼냈나? 자, 광부까지 들어갑니다. 감전 빠졌죠, 방금? 눈덩이까지? 아, 이거 진짜 킹타워만 안 열렸어도, 와, 이거 진짜 너무 아쉽다. 이거 진짜 킹타워만 안 열렸어도 데미지 엄청 들어가는 건데. 오! 오케이, 소녀, 소녀, 소녀. 좋았어, 좋았어. 많이 쳤어. 자, 박격포 다시 놓고, 자, 다시 자이언트 나올 거예요. 앞 자이언트. 앞 자이언트 안 나와? 안 나오면은 이거 뭐 그냥 쉽게 잡죠. 이거는 아주 쉽게 잡고 스파키 그냥 버리는 거고. 자, 광부 다시 들어갑니다. 눈덩이까지 대기. 아, 야, 이거 감전 빠졌어. 괜찮아. 감전 빠졌다는 거는 고갱이나 창고블린이 또 활약할 수 있다는 뜻이고, 토네이도까지 빠져서 이건 굉장히 쉽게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공격적으로 박격포 갑니다. 자이언트가 또 나와버리죠. 이거 잠시만요. 자, 이거 일단 수비 한번 하고. 오케이, 박격포가 두 대나 쳤어. 자, 그 와중에 지금 타워 데미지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자, 눈덩이까지 쓰면서, 에휴, 큰일 났다. 다 맞았다. 다 맞았다. 아, 토네이도 킹타워 열리고 바통 물려주고 미니언 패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파키만 잡으면 돼. 스파키만 잡고. 자, 갑니다. 이번에 킹타워에 안 맞는 위치에 광부 보내주고 눈덩이까지. 그렇지. 예측 눈덩이 좋았죠. 끝났죠 이거는. 무엇보다 당황하지 않고 유닛들을 하나하나 침착하게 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요즘 가장 핫한 악광박덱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정말 좋아요. 진짜 이 덱이 요즘 메타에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박격포 사기라는 소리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박격 유저분들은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